안녕하세요. 오늘은 성경공부 7번째 시간입니다. 창세기 1장에서 11장 중에 마지막 사건인 11장에 나오는 바벨탑 사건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좀 나누려고 합니다. 홍수 사건 이후에 그 노아의 후손들이요, 시날 평지에 모이게 되고요. 그곳에 바벨탑을 쌓게 되는데요. 성경에 분명하게 나오지는 않지만 유명한 유대 역사학자인 요세푸스는요, 그 바벨탑을 쌓았던 사람이 니므롯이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니므롯이라는 인물은 창세기 10장 8절에서 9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구스가 또 니므롯을 낳았으니 그는 세상에 처음 영걸이라. 그가 여호와 앞에서 특이한 사냥꾼이 되었으므로 속담에 이르기를 아무는 여호와 앞에 니므롯 같은 특이한 사냥꾼이로다 하더라. 여기 말씀을 보면 그 니므롯이라는 사람은요, 구스의 아들이고요, 세상에 처음 등장한 영걸이었다는 것입니다. 이 영걸이라는 그 히브리어의 뜻은 그 강한 자, 용사라는 뜻이죠. 이 학자들은요, 바로 이 니므롯이 자신의 강함을 가지고 권력자가 되어서 시날 땅에 고대 제국을 세웠다고 지금 추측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성경에 언급되어 있는 특이한 사냥꾼이라는 그 말 자체가요, 그런 것들을 또 추측해보게 만드는데요. 여러분, 일반 사냥꾼은 짐승을 잡는 사냥꾼이잖아요. 그런데 특이한 사냥꾼이라는 것은 여러분, 사람을 그렇게 사냥하는 어떤 침략자로서 그렇게 표현했다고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니므롯은 하나님의 나라가 아니라 자신의 나라를 바로 그 시날 평지에 자신의 힘을 가지고 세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특별히 시날 평지는요, 티그리스와 유프라테스강 사이에 있는 곳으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지금의 이라크에 있는 땅입니다. 시날 평지로 추정되는 곳에서 바벨탑으로 추정되는 고고학적인 발견이 있었는데, 고대 바벨론 시대의 지구라트가 바로 그것이에요. BC 500년경에 그리스의 역사가 헤로도투스는 고대 바벨론에 있었던 거대한 건축물에 대해서 기록해 놓았는데요. 이 건축물은 서로 맞물리는 8개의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주위에는 나선형으로 꼭대기까지 길이 나 있습니다. 또한 이 거대한 건축물은요, 210m 이상의 높이를 가졌다고 하는데요. 한 층을 약 3m로 계산해 본다면 70층이 되는 그러한 건축물로 한국에 있는 63빌딩보다 더 높은 그런 탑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놀랍습니까? 수천 년 전에 이러한 탑을 지을 수 있었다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일이었겠습니까? 아마 이것을 다 지었다면 아마 훨씬 더 높아졌겠지만 하나님께서 그 공사를 중단시키는 바람에 그 정도 높이가 된 것이죠.
그들이 시날 평지에서 바벨탑을 쌓을 수 있었던 것은요, 첫 번째, 그때까지만 해도 모든 사람의 언어가 하나였습니다. 지금은요, 전 세계에 6,700종류의 언어가 존재하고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요, 이러한 언어들이 원래는 하나였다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벨탑 사건은요, 언어의 기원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이에요. 두 번째로 이 바벨탑을 그렇게 높이 쌓을 수 있었던 이유는요, 벽돌이 발명되었기 때문이에요. 창세기 11장 1절에서 4절을 보면 그 당시 사람들이 벽돌을 발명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이 벽돌의 발명은 그 당시 인류에게는 엄청난 혁명을 가져다 준 위대한 발견이었어요. 이전에는 집을 지을 때 여러분 돌과 진흙이 재료였습니다. 그래서 돌과 진흙으로 집을 지었기 때문에 큰 집이나 그 높은 탑을 쌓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벽돌이 발명되고 또 역청이 발견되면서 여러분 큰 집을 지을 수 있었고 더 높은 탑을 쌓을 수 있게 된 것이에요. 그런데 바로 이러한 놀라운 혁명이 일어난 이후에 사람들의 마음이 교만해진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의 능력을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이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대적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들은 바벨탑을 쌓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리 인류 역사를 보면 이런 일이 반복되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사람들이 무언가를 발견합니다. 그리고 뭔가 사회가 발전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받은 어떤 축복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으로 인하여 마음이 교만하여져서 자신 스스로를 높이려는 그러한 일들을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는 그러한 착각 가운데 빠지는 것입니다. 과학기술이 발달할수록 여러분 우리는 더 안전해졌습니까? 아니요. 안전해진 것이 아니에요. 인류를 위협하는 치명적인 무기들도 함께 여러분 발달하였어요. 그래서 예전에는 많은 사람이 죽으려면 몇 날 며칠이 걸려야 여러분 죽을 수 있었지만 지금은요, 핵 하나만 터져도 수백만 명이 죽을 수 있는 그러한 시대를 우리가 지금 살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시날 평지에 모인 이 사람들이요, 왜 바벨탑을 쌓았는지 창세기 11장 4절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데요. 또 말하되 자, 성과 대를 쌓아 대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기에 문제가 있었던 것입니다. 바벨탑을 쌓으면서 이들이 말합니다. 하늘에 닿게 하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뭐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서 그들이 여러분 이 바벨탑을 쌓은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을 대적하고자 바벨탑을 쌓은 거예요. 하나님과 겨루어 이겨보겠다는 마음이 그들 마음 가운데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과 같이 되려는 그 교만한 마음. 아담 이후로 계속해서 사람들의 마음에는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어하는 죄에 빠지고 말았다는 사실이에요. 사단 자신도 여러분 이것 때문에 하늘에서 쫓겨난 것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인간도 타락하여서 계속해서 인간이 하나님이 되고자 하는 그러한 죄에 빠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이름을 내자. 여러분 무슨 말이에요? 자신의 영광을 드러내고 싶은 것이에요. 세상의 주인이 되고 싶은 것입니다. 사울 왕이 그런 사람이었죠. 겸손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세웠더니 그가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의 이름이 아닌 자신의 이름을 기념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자신의 업적을 기념하는 기념비를 세우려고 했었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이름 대신 나의 이름을 내고 싶은 그러한 욕망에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인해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바벨탑을 쌓는다는 사실이에요. 또 본문 말씀에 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흩어짐을 면하자. 왜 흩어짐을 면하고 싶었을까요? 물론 홍수 심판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 그것으로 인해서 전 인류가 멸망했던 것을 그들은 기억하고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요, 홍수가 일어나도 다시 우리가 힘을 합쳐 죽음을 면하자 이런 마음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불신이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들에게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떠한 것을 약속해 주셨어요? 그들에게 이미 무지개의 언약을 통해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다시는 내가 물로 전 인류를 심판하지 않을 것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는데 인류가 그것을 믿은 거예요? 못 믿은 거예요? 못 믿은 것입니다. 불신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을 버리고 여러분 그들이 바벨탑을 쌓은 것입니다. 마치 가인이요, 하나님 앞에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이 그에게 표를 주십니다. 누구도 가인을 해치지 못하게 하실 것을 분명히 약속해 주셨어요. 그런데 가인이 어떻게 했습니까? 그 약속을 믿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자신을 보호할 목적으로 인류 최초로 성을 쌓았던 것이에요. 이처럼 사람들이요, 계속해서 하나님의 약속을 불신하고 계속해서 범죄한 것입니다. 그리고 바벨탑을 쌓은 것이에요.
또한 중요한 의미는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약속하신 것이 또한 무엇이 있었어요? 그들에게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여러분, 그 땅을 정복하고 다스리려면 흩어져서 그 모든 땅을 정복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모든 땅을 다스릴 수 있어야 되는데 그들이 흩어짐을 면하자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대해서 정면으로 거부하고 있는 것이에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명령을 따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요, 바벨탑은요, 하나님의 약속을 불신한 결과로 만들어진 탑이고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는 우리의 인간의 교만에서 나온 탑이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요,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그런 바벨탑을 쌓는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고 가르치는 얼마나 많은 종교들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대적하게 만들고 그분의 말씀을 불신하게 만드는 수많은 세상 가르침들과 문화 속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그 어느 때보다도 자신을 세상과 구별해야 할 줄 믿습니다. 말씀을 기준으로 나의 삶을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또한 바벨탑을 쌓는 범죄를 저지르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바벨탑을 쌓는 그러한 인간들을 보면서 그들을 심판하셔서 바벨탑을 쌓는 일은 중단되었고요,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지게 되었죠. 우리가 주목해야 할 사실은요, 바벨탑 사건으로 범죄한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심판의 방식으로 그들의 언어를 혼잡케 하고 그들을 흩으셨지만 노아의 홍수의 심판처럼 여러분, 그들을 다 멸하시지 않았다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좀 여기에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는 범죄한 그들에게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긍휼을 우리가 느낄 수 있는 대목입니다. 세상 곳곳에 흩어져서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라는 그런 하나님의 명령을 준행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들을 흩어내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끊임없이 기회를 주시죠. 우리가 얼마나 교만히 행동할 때가 많이 있습니까? 그래서 때때로 하나님이 인생의 채찍으로 우리를 때리기도 하시지만 분명한 사실은 언제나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채찍을 들으실 때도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이 무엇인지를 살피시고 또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시며 긍휼히 여기신다는 사실입니다. 로마서 5장 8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이러한 하나님이 여러분 우리를 만드시고 또한 우리를 다스리는 하나님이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이에요. 이러한 하나님을 우리가 섬길 수 있어서 얼마나 다행한 일입니까?
지금까지요, 창세기 1장에서 11장까지 주요 사건 네 사건을 다루었습니다. 1, 2장에 나온 창조 사건, 3, 4장에 나오는 타락 사건, 또한 6장에서 9장에 나오는 노아의 홍수 사건, 그리고 11장에 나오는 오늘 나오는 바벨탑 사건. 여러분, 11장까지 여러분들이 공부하면서 여러분들이 인간의 타락상을 여실히 보면서 어떠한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까? 아마 여러분 나의 죄성을 생각하면서 무거운 마음, 그리고 어떤 답답한 마음을 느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인류의 암울한 미래를 여러분들이 그렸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다음에 배울 12장부터는요, 인류의 역사에 여러분 놀라운 반전이 일어나기 시작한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께서요, 12장을 기점으로 하나님께서 이 역사에 개입하시는데 그분의 구원의 역사를 위해서 더 적극적으로, 더 점진적으로 그 구원의 역사를 확대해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다음 주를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